이천이십 년도 삼월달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 우리 삼십구 번에 전체 흐름과 관계가 없는 문장을 찾는 문제를 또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주어져 있는 문장 일 번 앞쪽까지 있는 문장 안에서 중심 소재에 대한 것과 그리고 그 안에 좀 더 세부적인 내용이 어떤 게 있는지 이것들을 잘 유념을 하시면서 일단 그 핵심을 파악을 해두시고 밑에 흘러가는 내용들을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볼게요. Paying attention to, 집중하는 것은, some people, 몇몇 사람들에게 집중을 하는 것은, 그리고 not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는 집중을 하지 않는 것은 이라고 쓴 거죠. 자, 이 부분까지가 주어로 시작을 했는데 주어가 조금 길게 시작을 했죠. 동명사가 주어로 등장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동사를 쓸 때 doesn't mean 이라고 하는 단수 취급을 하고 있는 것도 체크를 하시고 다시 한번 주어 부분 볼까요? 자, 그러면 몇몇 사람들에게, 몇몇 사람들이에요. 일부 사람들에게 집중을 하는 것. 그리고 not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는 아닌 것. 자, 이것이 doesn't mean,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 다음에 여기 사이에는 접속사 that이 빠져 있겠죠. 그럼 that 이하의 내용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당신이 are being dismissive. dismissive라고 하는 건 neglect, 무시하는 이라는 뜻이죠. 형용사입니다. 그리고 또는 arrogant라고 하는 건 거만한, 오만한 이란 뜻이죠. 자, 그러면 당신이 좀 무시하고 있고 그리고 거만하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몇몇 사람들에게는 좀 집중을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그렇게 집중을 하지 않는 것이 당신이 좀 무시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좀 거만한데? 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 라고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몇몇 사람들에게 집중하는 그런 내용들이 등장을 할 거예요. It just reflects. 그것은 단지 reflect, 반영하다, 반사하다, 반성하다. 기억나시죠? 자, 그러면 반영을 하고 있는데 뭐를 반영하고 있냐? Hard fact. Hard라고 하는 게 우리 단단한이라는 거고 fact는 사실이니까 단단한 사실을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얘기는 명백한 사실이라는 거죠. 분명한 사실. 자, 이렇게 좀 의역을 해서 내용 파악을 정확히 해두시면 돼요. 자, 그러면 분명한, 명백한 사실을 반영을 해주고 있습니다. 저 위에 나온 내용은 분명한 거예요. 그러면서 there are limits, 한계들이 있어요. On the number of people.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수란 뜻이었죠. 그러면 people 그랬으니까 사람들의 수에 관해서는 할 때 on을 쓰고 있는 거죠. 그럼 사람들의 수에 관한 한계가 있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이냐 라고 하면서 뒤에서 또 꾸며주고 있습니다. We, 우리가 can pay attention to, 집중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의 수에는 한계가 있어요. 자, the number of 체크합니다. 뭐뭐의 수였어요.
자, 또는 또 develop, 발전시켜 나가는 건데 a relationship, 관계를 누구랑? 그 사람과 함께 발전을 시켜 나가는 거니까 with라는 전치사 뒤에 목적어 빠져있는 불완전한 절이 되겠죠. 그러면 이럴 때 we부터 뒤에 with까지는 앞에 있는 people을 꾸며주고 있는 관계대명사 절이 되겠고 이럴 때 여기 사이에는 뭐 who라든지 whom이라든지 that이라든지 자, 이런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되어 있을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우리가 possibly는 아마 maybe의 뜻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아마 우리가 집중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우리의 관계를 좀 함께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의 수에 관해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때 한계들이 복수였기 때문에 are을 쓰고 있는 것도 체크하십니다. 자, 그러니 몇몇 사람들, 우리가 잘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 사람들과는 관계를 잘 만들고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한계가 있으니까 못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같은 맥락이죠. Some scientists, 몇몇 과학자들은 심지어는 believe, 믿고 있습니다. 뭐라고 믿고 있냐? that 이하의 내용이라고 믿고 있는데요. The number of people, 또 나왔다. The number of people, 사람들의 수죠. 근데 어떤 사람들의 수냐라고 하면서 이번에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놈을 앞에 있는 people을 꾸며주고 있습니다. 자, we can continue, 우리가 계속할 수 있는. 근데 stable, 안정적인 사회 관계들을 계속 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의 수가, 자, 이 부분까지를 체크해 놓으면 또 파란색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자, with whom이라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등장을 했죠. 그렇다면 뒤에는 완전한 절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주어 다음에 can continue 다음에 stable social relationships라고 하는 게 목적어가 되겠죠. 그 완전한 절이 등장을 한 거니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꼭 기억하시고 그럴 때 요 with라는 전치사는 relationships 뒤쪽으로 보내놔도 상관없겠죠. 이쪽으로 이렇게 보내놔도 상관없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그 수가 있는데 어떤 수냐? 우리가 stable, 안정적인 사회 관계를 계속할 수 있는 사람들의 수는 이라고 할 때 the number가 주어가 되는 거죠. that절 안에서. 그 다음에 might be limited, 제한이 되어질지도 모른다. Naturally, 뭐 자연스럽게. 뭐에 의해서? 우리의 아, brains, 뇌에 의해서. 그 우리의 뇌에 의해 가지고 자연스럽게 좀 한계, 제한이 되어질지도 모르겠다라고 믿고 있답니다. 다시 한번 이번 내용도요. 몇몇 과학자들은 심지어 믿고 있기를 우리가 안정적인 사회 관계를 유지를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의 수가 might be limited, 제한되게 될지도 몰라. 자연스럽게. 뭐에 의해서? 우리의 뇌에 의해서. 자, 이것 또한 어떤 사람 관계에서 일부 사람과는 집중을 하지만 다른 사람과는 하지 못한다라는 속성이 그대로 진행되고 있고요.
자, 삼 번 문장 보시면 참 많이 등장하는 구문이죠. the 비 the 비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그런 다음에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죠. 그런 다음에 뒤에 주어 동사가 이렇게 딱 보여집니다. 자, 그럼 우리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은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 하다라는 뜻이니까 더 많은 사람들을 네가 알면 할수록. 근데 뒤쪽에 이 전명구를 좀 보시면요. 요 of가 앞에 있는 사람들을 꾸며주는 말이죠. 그러면 different, 다른 backgrounds, 다른 배경에 있는 그런 사람들을 네가 더 많이 알면 알수록 더 more colorful, 더 다채로워진다. 너의 삶이 becomes, 된다. 그러니까 너의 삶이 더 다채롭게 된다라는 건데, 자, 요거는 더 많은 사람들을 알아가는 내용에 대한 스토리를 하고 있으니까 삼 번에 있는 건 상관이 없는 거죠. 흐름과 끊어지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사 번 문장. 자, 교수인 로빈 던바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자, 이 사람은요. 그 다음에 has explained, 설명을 해왔어요. 근데 어떤 걸 설명을 했냐? 또 that 이하의 내용을 설명을 해왔답니다. 우리 이런 식으로 사용되는 접속사 that이 정말 많이 사용되잖아요. 그죠? 이런 패턴들을 잘 익혀두시면 돼요. 그럼 that 다음에 또 주어 동사의 완전한 절이 등장을 할 건데, our minds, 우리의 정신들이 are only really capable of forming meaningful relationships. 자, 여기 보시면 be capable of라고 하는 동사가 보이네요. be capable of라고 하는 건 뭐뭐를 할 수 있다라는 말이고, 이때 of가 전치사니까 뒤에 forming 할 때 ing 동명사를 써야 되겠죠. form은 형성하는 겁니다. 만드는 거예요. 그럼 단지 정말 only 단지 really 정말 형성할 수 있다. 의미 있는 관계들을 단지 만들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을 explained 설명을 해야 됩니다. 자, 근데 with a maximum of, a maximum of라고 하는 건 최대라는 뜻이에요. 그럼 최대 about은 약이죠. 그 다음에 one hundred fifty people 그랬으니까 백 명에다가 오십 명을 더한 사람이니까 백오십 명 되겠네요. 그러면 최대 약 한 백오십 명의 사람들과 함께 의미가 있는 meaningful한 relationships 관계를 형성하는 걸 단지 정말로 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설명을 하고 있답니다. 자, 이해되시나요? 다시 한번 전체 덩어리로 보면 그 로빈 던바라고 하는 그런 교수가 설명을 했는데 뭐를 설명했냐? 뒤에 that 이하의 내용을 설명을 했다. 근데 그 that 안에서 또 다른 주어 동사로 주어가 나온 다음에 다시 한번 동사가 또 등장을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됐죠? 그리고 내용 파악해보면 그 로빈 던바라고 하는 교수가 설명하기를 뭘 설명했냐? 우리의 뇌는 단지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을 할 수가 있는데 누구와 만들 수 있냐면 최대 한 약 한 백오십 명? 이 정도의 사람들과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들 수 있다 라고 설명을 했답니다. 내용은 잘 파악이 되시죠? 자, 그런 다음에 whether라고 하는 게 지금 부사절로 사용되고 있죠. 양보의 부사절로 사용될 수 있거든요. 비록 그 다음에 or not이 나와서 비록 that's true, 그것이 사실이든 아니든.
자, 지금 부사절로 사용되고 있고요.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이제 명사절의 주목보에 사용되는 건데 지금은 부사절로. 자, 그러면 비록 그것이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 it's safe, 안전합니다. 뭐 하는 게? To assume, 가정하는 것이. 이때 it은 가주어고요. 그 다음에 to부정사 이하가 진주어가 되겠죠. 가정을 해보는 것은 안전한 거예요. 뭐라고 가정을 하는 게 안전하냐? that 이하의 내용이라고도 가정을 하는 것이 안정하, 안전하다. 자, 우리가 can't be, 될 수 없어. 진정한 친구들이 될 수는 없어. 모든 사람들과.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하고 진정한 친구는 될 수 없어 라고 하는 것을 가정을 하는 것이 안전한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삼십구 번 지문 살펴봤는데 다시 위쪽부터 본인 스스로 처음부터 꼼꼼하게 정리하면서 학습을 완성을 하시기를 바랄게요. 자, 이상으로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